옛날에 있던 그 뭐 인공지능 뭐 프로그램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. 그건 잘 모르겠고.
아이고 난 다둥이 아빠님 쿠키 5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다둥이 아빠님께서 50개 감사합니다. 아이, 고맙습니다. 다둥이 아빠님 감사합니다.
수고요.
아, 뭔가 membrane 키보드 쓰면서 뭔가 재미가 좀 반감된 건가. 아, 이 판 끝나고 기계식으로 다시 바꿔볼까? 요즘 스타 하는 재미가 왜 이렇게 없지? 이 빨무뿐만 아니라 그냥 아, 기계식 키보드로 다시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. 뭔가 이 착착착착 감기는 그 소리가 안 나니까 그런 건가. 이 판 끝나고 기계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어제 안 쉬었지 않나요? 어제 방송한 것 같은데? 어제 방송했을걸요? 다시 보기 안 올라왔던가요? 어제 제 기억이 맞으면 방송한 걸로 기억하는데 했을 거예요, 아마. 아마도? 아마도 했을 텐데. 어제 저 방송 안 했나요? 어제 했는데? 어제 했어요. 한 것 같아요. 뭔가 소리가 안 나서 그런지 소리가 조금 게임의 재미가 반감된 느낌이야. 역시 그 게임 할 때는 기계식 키보드가 야야야야 왜 이렇게 댄스를 쭉 추고 있습니까? 그냥 미네랄 잡아넣지. 어? 왜 춤을 추고 있어 이거. 오늘은 금요일이 아니란 말이여. 근데 춤출만 하겠다. 좀 있으면 이제 추석 연휴니까 그죠? 기쁠만 하지. 프로보가 왜 절로 갔디야 빨간색이. 자, 아, 상대편 투토스네. 투 프로토스. 종족이 똑같나 그럼? 똑같네요. 종족이 똑같구만. 설마 가스? 아, 가스 없네요. 추석이요? 추석에 집에 가죠, 집에. 어제 친구 따라가기 가르쳐줬어요. 아, 그래요? 어제 예, 제 기억에도 방송을 한 것 같습니다. 분명히.
가볼기나 zealot 찌르기. 포토가 없어가지고 조금 흔들 수 있을 것 같은데 pylon 수비 하시려나? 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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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Pylon 수비를 했는데도 probe 풀어버리면 완전 손해 아니냐 이거? Probe 또 두 마리 따였고요. 세 마리 따였고요. Probe 세 마리 따이고 pylon 수비 또 해버렸고, pylon 수비가 안 좋은 게 나중에 깨야 되거든요. 저 안 깨면은 견제 갔을 때 probe가 뺑 돌아서 이제 견제를 피하기 때문에 나중에 깨야 돼. 근데 저것도 깨면 또 자원 손해. 일꾼 한번 풀었고, 일단 게이득 한번 더 갈까나? 에이! 지원 가줘야 되겠다. 내가 갈게. 저쪽도 메딕이 있는 것 같은데. 갑니다. 얍. 안녕. 아싸, 마린 삽질한다. 우리 팀 마린이 더 삽질한 것 같은데? 야, 상대편 마린은 싸우지도 않고 뒤로 뺑글뺑글 돌기만 했는데 왜 진 거야 이거? zealot 3마리 가지고 어그로 제대로 끌었는데. 아니, 마린 컨트롤 아예 안 한 거야? 아니 이거 씨, 상대 테란은 그냥 마린 뺑글뺑글뺑글 돌기만 했는데 왜 진 거야 이거? 가능한가 이게? 아니, zealot marine medic 싸움에서 주요 화력은 마린이에요. Marine. 네, 마린 메딕이 주요 화력이기 때문에 방금 이겼어야 됐는데 왜 졌지? 질 수가 없는 싸움이었는데. 아까 저 probe 못 딴 게 좀 크네. 아, 저 땄어야 되는데. 오케이, 잘하면 타이밍 나오겠다. 상대편이 지금 저쪽에 컨트롤한다 지금 바쁘거든요. 아, 그럼 못 도와준다. 못 도와줘. 포토 때문에 도와줄 수가 없다.
따라라라라라라. 송송. 에이, 안 싸워줄 건데. 허, 허. 스캔 사라지지롱. 안 싸워줄 건데. 허차. 에헤. 주황님 짱이라고? 내가 두 명을 끝내놨는데? 뭐야? 두 명 끝냈는데 한 명 끝낸 애가 더 잘했다고 하는 거야 지금? 되게 기분 나쁘네 이거. 저기요, 저 두 명 끝냈거든요? 기분 나쁘네요. 아니 나 두 명 끝냈는데 야 주황색 저 고작 하나 끝낸 거 가지고 아 되게 기분 나쁜데 이거. 뭐지? 고작 하나 끝낸 걸로 짱 소리 듣고 나는 이거 뭐 없어? 조용히 해 이 자식아. 늦었어 이 자식아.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임마. 늦으면 끝이야. 그런 거 늦어와가지고 짱이래 이씨.
얘들 왜 안 나가냐 상대편. 80%대 애들이네? 상대편이? 뭐죠? 진짜 80%라고 이 친구들이? 허허. 핑클님, 근데 웨스트. 그렇구만. 나도 옛날에 저 길드였는데 왠지 아이디 본 적 있는 것 같다. 펌프.